박근혜 정권의 정통성 문제, 앞서 전해드린 대로 새정치민주연합의 정청래 최고위원이 오늘 포문을 열었습니다. 정청래 최고위원은 정권의 민주주의적 정통성이 없다 이런 식으로 직접 말하는 대신에 대통령을 향해서 이런데도 대통령직이 유효하다고 생각하느냐 묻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유지연 PD가 정청래 최고위원을 인터뷰했습니다.
타임머신을 타고 2012년 12월 14일로 돌아가 보십시오. 당시 박근혜 대통령 후보가 오전에 긴급 기자회견을 열어서 국정원의 댓글 사건이 허위로 밝혀지면 문재인 후보가 책임져라 라고 말한 것을 되받아서 제가 치는 겁니다. 댓글이 있었고 부정선거였다라고 서울고법의 판결이 있었으니 이제 박근혜 후보 당신이 책임져야 될 일 아니냐라고 되묻고 있는 겁니다. 법적으로 선거법의 공시시효가 지났기 때문에 법적으로 책임을 물을 수는 없다고 봅니다. 그러나 중요한 대선 D-5일의 상황에서 명백하게 지금 보면 허위사실 유포를 한 거죠. 선출직 출마자가 상대방 비방, 금품 제공, 허위사실 유포, 이것은 당선 무효형을 지금 선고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현실 법정에서 선거법 공소시효가 지났기 때문에 처벌할 수 없다 할지라도 그 부분에 대한 정치적 책임은 남는 것이다. 그 부분에 대해서 박근혜 대통령은 답하라, 이런 겁니다. 자기 검열이겠죠. 뭐 대선 불복하는 거냐, 뭐 하는 거냐라고 또 공격이 들어오는 것에 저으기 미리 놀라서 대응을 제대로 못하고 있다. 그래서 그것을 제가 한번 침묵의 카르타를 깬 거다, 오늘. 그렇기 때문에 이번 전당대회를 통해서 야당다운 야당, 강력한 야당, 그리고 박근혜 정권과 강렬하게 싸우는 정당이 되라 라고 당원들이 주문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저는 그것에 의해서 당선이 되었기 때문에 하루빨리 당이 문재인 대표가 선포한 대로 박근혜 정권과의 전면전을 펼칠 때다. 당이 일사불란하게 이렇게 움직였으면 좋겠고, 그런 면에서 오늘 제가 당 대표로서 포문을 연 것이다. 입니다. 저는 이 상황에서 서울고등법원의 판결을 뒤집어서 대법원이 파기환송할 가능성은 적다. 그러나 박근혜 정권은 상상 이상의 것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예의주시하고 지켜볼 일이다, 이렇게 봅니다. 저는 국민들의 어쩌면 당연한 분노이다, 이렇게 보고요. 박근혜 대통령이 어떻게 처신하실지 저는 지켜볼 것이다. 그리고 국민들의 분노의 임계점이 넘을 수도 있다. 그것은 박근혜 대통령 학위에 달려있다. 저는 당대표 최고위원으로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제 역할을 다하겠습니다.